자, 오늘은 베멜하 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베메라예요. 필로덴드론 베멜하.
지금 몇 센치인가 한번 자로 재볼게요. 이게
얘는 느낌이 좀 신기해요.
자, 봅시다.
자, 몇 센치 나오냐?
오, 20cm. 얘도 20. 얘는 18cm. 얘는 15cm. 그러면은 얘는 내비두고
네. 네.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오징어를 5마리를 한번 커팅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 보면은 이렇게 녹화마대를 감아서 뿌리를 여기 케어를 했어요.
오.
예.
예.
지금 보면 뿌리가 아주 실하게, 요거 보면 이거 봐, 뿌리 요거 뿌리가 좋으니까 바로 흙에 식재해도 될 것 같아요.
무엇이랄까요? 와!
그럼
예. 진짜 물꽂이를 하지 않고.
커팅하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런 커팅 영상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긴 해요.
일단 메스 소독을 하고
에탄올 소독.
됐고, 자,
자, 확대하겠습니다. 씨, 이거 왜 이렇게 안 보여, 씨.
이렇게 보이나? 어이, 질기네.
이 사이로 보이시죠?
야, 질기다 이놈.
네, 잘렸어요?
자,
<laughs>
미안하다, 아프게 해서. 아픈 만큼 성숙하는 것이다. 아픈 만큼 성숙하는 거지.
네.
자, 요거는 뭐 분양을 하든지, 이게 이제 보통 요거 요즘 시세가 15,000원, 20,000원 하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말씀하시고, 녹화마대를 풀고, 녹화마대 끈을 풀고, 뿌리 다 엉킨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 어디 한번 뿌리가 어떤지 한번 봅시다. 자, 어이구.
오.
자, 이렇게 돼. 그래도 녹화마대가 생각보다 그렇게 풀기 어렵진 않네.
난 이런 거를 파는 줄을 몰랐어.
이걸 이렇게 감으니까, 감은 거 역순으로 이렇게 풀으니까 좀 괜찮긴 하네.
뿌리 뭐 좀 잘려도 다시 나겠지 뭐.
지금 개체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이
자,
보이죠?
제가 요거 입양할 때 요 작은 거 두 장이 있었던 거거든요.
한 장 아니, 아, 하나는 나오고 있었지.
그때 1월 달인가? 그러니까 지금 8월이니까 한 7개월 됐네.
다시 가고.
가위가 있어야 되나 이거? 뭘 묶긴 묶었나봐 이게 지금. 끈을 묶었나봐.
오씨. 네. 아, 희근이 하나 있긴 하네.
잘라버려.
오, 잘라졌다. 어머. 쑥쑥.
뿌리까지 잘랐네.
<laughs> 뿌리, 괜찮아요. 어차피 뭐. 다시 나겠지 뭐.
또 나갔지 뭐. 이게 싫어다. 자, 얘는 맨 위는 수태. 수태가 많아요. 야,
네,
수태가 더 뿌리가 더 많이 뻗은 것 같아.
시태가 있어요? 네. 이 아래에 뿌리 상태고요. 뿌리가 있어요? 아, 원래 있어야 되는구나. 왜 잘 안 보인다.
수태가 근데 걷어내기가 쉽지가 않네. 아이고 씨, 다 더러워졌다. 아, 언제 잠깐만 가위를 가져와야 돼.
자, 개체고요. 현재 중간 상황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자, 그럼 다시 가위로 커팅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커팅이에요?
자,
이제 이건 제 겁니다. 슬쩍.
자,
이제 이것도 제 겁니다. 슬쩍.
자,
이제 얘도 제 겁니다. 슬쩍.
자, 탑삽수.
와, 탑사수예요? 얘는 진짜 아직 애가 안 나왔어요?
탑삽수.
야, 얘는 입이 엄청 크네요.
얘는, 예.
야, 넌 왜 이러냐.
얘는
야, 이거 수태가 있으니까 빼기가 어렵네.
오야.
그래도 잘 뺐네.
응.
자, 뿌리.
뿌리 응.
결국 이렇게. 예.
물꽂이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물꽂이는 다 안 해도 돼.
딱히.
자, 세 번째, 오, 기근.
오이씨, 오.
<laughs> 장발이다, 장발.
오. 예.
<laughs>
여기다 내가 그냥 몰래 슬쩍 하고.
자, 얘는 왜 이렇게 빈약해?
얘는 아기 응애. 응애 나아기.
얘도 괜찮네.
얘 그냥 뭐 평범하네요.
이렇게 해서.
얘가 신기하네요. 좀 얘가 길게 나왔어요, 얘가.
화분에 놓으면은
<laughs> 너무 작은데?
<laughs> 화분이 너무 작나?
네.
뿌리 자랄 동안 좀 작은 데서 커야지 뭐 어떡해.
근데 얘까지는 맞겠다. 얘까지는 맞아. 근데 얘는
그러면은 다른 화분으로 잠깐 <clears throat> 다른 화분을 가져오라 이거지.
개체가 커팅이 되었고, 지금 얘가 가장 크네요.
아이고,
얘가 가장 큰 것 같고, 얘가 가장 작은 것 같고, 그쵸? 아이고, 개체가
다른 화분 가져오라는 거지?
이게 너무 작은데? 괜찮으려나?
에이씨, 얘는 아이고, 이 구멍이 안 뚫렸는데?
엥? 구멍이 안 뚫렸다고? 뭐야? 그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어머, 수태가 다 말랐네. 그쵸? 이렇게 말랐어요. 이거 이쁘네.
아이고, 우선 4개야?
개체가. 지금 이거 뚫고 있어요.
아, 이것도 찍을까?
응, 찍어야죠. 뭐. 응, 뚫었죠?
이건 뭐 지난 영상에 한번 올리긴 올렸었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제 마술 화분이 되는 거지 뭘.
응. 근데 그냥 보여드리죠, 뭐. 응. 마술학원,
아, 구멍 뚫리기 마술 화분.
응.
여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산소가 들어가니까.
예를 들자면 이제 뭐, 여기 있는 애들, 이제 얘는 흙이 건조가 잘 된대요.
과습 방지.
예. 과습은 나쁘니까. 다시 돌아왔고요.
이거 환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이거 하지도 못하겠다. 동그란 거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예. 어머, 야, 물에 빠져. 이거 냄새 엄청나네요?
냄새 많이 나지. 아, 됐고, 요거는 뒤지 않게
얘들아. 여기 좀 가 있어봐, 임마.
안전하게.
안전하게 놓고.
슛.
까?
응, 애기, 응애 나 애기.
일단 요 세 개는 요걸 하고, 얘도 하나 있어야 되지만 얘도 그냥 작은 걸로 하자.
응. 아까 작은 거 하나 있던데? 아, 얘네 두 개였구나.
없어.
얘네 둘. 근데 얘가 상대적으로 작은 편이긴 하네요.
작아.
응.
또 뿌리가 꽉 차면은 또 바꿔주면 되니까. 그리고 화분이 너무 큰 거보다 좀 작은 걸로 해서 키우는 것도 괜찮아.
왜 슈퍼클이라고 써여있지? 뜯어.
아, 옛날 거라 나중에 띄면 돼.
뜯어, 뜯어. 오케이.
아, 이쁘네.
예, 이렇게 식재가 됐어요. 오, 예쁘다. 지금 요걸로 보니까 더 예뻐 보이는데 더 진하게 초록색이 나오네요. 뒤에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야, 보라색. 보라색이 나와요. 여기선 초록색이지만 연하게. 얘는 뭐 보라색이 안 나오냐. 얘 귀엽다. 근데 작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지금은 흔들려도 물을 주면은 좀 단단해질 거예요.
그리고 얘가 이제 뿌리로 활착을 하면은 뭐. 아니, 내가 그냥 이거 훔쳐가고 싶다. 너무 예뻐.
요거 심기 쉽네.
응. 야고. 아이씨.
야, 뿌리는 얘가 제일 실한 것 같다.
뭐냐?
또 어디 있었어?
아니야, 이거 타서스죠, 얘는.
탑삽수.
비싼 그.
비싼 그.
싼 그도 아니고 비싼 그.
비싼 그. 비싼 그. 탑삽수.
근데 얘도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얘가 지금 흐물흐물거려요. 징징이도 무슨 징징이 마냥.
그리고 내가 오늘 좋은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뭔데요? 어머 어머, 이건
아니, 지금이 아니고 좀 이따가
어머 어머, 이건 꼭 찍어야 돼. 아, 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잠시 60초 후에 오겠습니다.
액션! 자, 여러분들에게는 1초 붙겠지만 60초가 지났고.
자, 보면은 저희가 이제 아니, 여길 찍어야지. 자, 보면은 저희가 물을 요 위에다 이렇게 주면은 이게 잘 들어간다 해도 물길 따라가고 완전히 처음에는 이제 흡수가 안 됩니다.
뚜루루루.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저면 감수로 주면은 예, 한 방에 들어갑니다. 이게.
근데 이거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처음은 이렇게 조금만 하면은
근데 이거 놓으면 망하는 거잖아. 그쵸?
안 놔야지.
아.
정신줄 잡고 있어야지. 이렇게 하면은 자, 100% 100% 꽉 찬.
오. 그냥 아예 모든 것이 이제 아주 그냥 저면관수로.
왜 처음에 이제 식재했을 때 흠뻑 줘야 되니까.
그럼 얘는 뭐 어떻게 해요?
아, 이거 받침대가 없다.
얘는.
잠깐 멈춰봐봐.
네. 자, 이렇게.
하나 됐고, 자, 두 번째.
얘네는 어떻게 하죠?
그래도 다 하는 방법이 있어.
얘는 또 어떻게 하려고?
이거 봐, 이게 처음엔 잘 안 들어간다고.
얘 여기다가?
퇴비차를 살살살살살 위아래서.
퇴비차가 많이 없는데? 위, 아래, 위, 위, 아래.
이거 봐, 여기 완전히 안 들어갔어 지금. 이거 봐.
그럼 들어가 해줘야지. 자, 아래는 흠뻑 주는 상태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물고기들한테는 브라인을 주듯이 여기에서는 이제 퇴비차를
자, 이렇게 두 번째 완성. 세 번째,
요즘 브라인 이거 어떻게 됐나?
세 번째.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오, 넣었어요? 오, 들어간다. 오, 골고루. 뭐야, 이거 왜 또? 들어간다. 다 들어간다. 이야.
자, 세 번째.
예, 세 번째 끝났고, 얘도 지금 물이 빠지고 있고요.
자, 세 번째 성공했고, 네 번째. 이거는 작아서 이거, 아니, 잠궈, 담그.
오, 요건 그냥 물에 대놓고 덮이는데요?
이거 위아래로 담궈버려.
이거 어느 몇 초 정도 해야 될까요?
아니, 이거는 그냥 무게를 재보면 돼, 이렇게.
아, 무게로 이제, 이 정도면 되겠구먼.
이런 무줄하잖아. 벌써 무겁잖아, 이게.
네.
무줄하잖아. 그럼 다 들어간 거야.
근데 이거 베메라 얘네들은 잎사귀가 촉감이 신기해요.
세무가죽. 세무가죽.
이 세모가죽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왜 나지?
야, 너도 와, 씨.
자,
자, 얘가 마지막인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들어가자. 들어가자. 얘 너 왜 여기 있니?
아이고, 점점 들어갈수록 물이 줄어들어가지고 넣기 어렵네 이거. 스며드는 시간이 있으니까 원래 여기다 더 버야 되는데,
지금 퇴비차가 없어가지고.
아니, 방에 있긴 있는데 가지러 가기 귀찮아서.
내가 갖고 와?
아니야, 아니야. 거의 다 됐어. 됐지 뭐 이 정도면.
아.
됐습니다. 접시가 오늘 놓고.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얘가 가장 아기고, 얘가 가장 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